그랬는데 또 연이어 이렇게 또 다른 분위기에 또 이런 사람도 이렇게 귀엽고 또 이렇게 또, 또 <laughs> 귀여우면서 섹시한 또 보니까 자꾸 이렇게 눈높이가 높아져서 다음 드라마가 참 걱정이에요. <laughs> 아, 네, 그리고 아내, 아, 피아노, 피아노요. 음, 말씀드렸다시피 소리는 뭐 최고의 어떤 선생님께서 이제 뭐 그 소리 나가겠지만 저희도 연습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어, 전곡이 한 이십 분짜리, 물론 유아인 씨는 굉장히 많은 곡을 했어요. 피아노, 저, 저보다 저는 지금까지 한 곡밖에 안 했는데 그 곡이 한 이십 분짜리였는데요. 방송에는 오 분 오십 초인가 나갑니다. 근데 그 곡을 뭐 완벽하게 다 외웠어야 됐고요. 또 영상을 보면서 곡을 들으면서 표현이라든가 또 치는 건반 이런 거 다 외워서 거의 표현은 또 예, 똑같이, 그래서 씨지 작업이 필요 없을 정도로 해서 어, 네? 네, 다 실사입니다. 감독님께서 꼭 집어주셨네요. 사실 얘기하면서 좀 부끄러워서 꼭 저희가 저희 입으로 자랑하는 것 같아서 좀 그런데요. 실사입니다. 네. 예, 그래서 아무튼 저도 보면서 오늘 처음 화면을 봤는데요. 저야 뭐 한 곡 했지만 유아인 씨는 너무 많은 곡을 해서 굉장히 부담스러웠을 텐데 너무 노력한 만큼 고생한 보람이 있는 것 같아서 너무 뿌듯했고, 어, 제가 유아인 씨 보고 같이 하자 그랬거든요. <laughs> 그랬는데 좀 내심, 아, 너무 또 고생하면 어떡하나, 고생한 만큼 보람이 있어야 되는데 싶은데 너무 그림이 정말 선재처럼 피아노를 치는 모습을 보고 제가 너무 행복하고, 예, 제가 오히려 대리만족을 느껴서, 예, 기분 좋았습니다.
네, 요즘은 자기 피알 시대라서 말해주지 않으면 모릅니다. 실사고요. 꼭 소문 많이 내주시고요. 좋은 기사 많이 써주시고 해서 일 회 대박에 여러분도 도움을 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제가 어, 이 질문은 아까부터 꼭 여쭤보고 싶어서 제가 그냥 불쑥 하겠습니다. 아, 두 밀회 두 패셔니스타라고 제가 소개를 해드렸어요. 심혜진 씨와 김혜은 씨의 패션에 정말 감탄에 감탄을 했는데요. 제가 아까 컨셉트를 여쭤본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김혜은 씨 잠깐 마이크를 좀 받아주실까요?
네.
네, 어떤, 어떤 공약 포인트를 가지고 오늘 이렇게 옷을 멋지게 입고 오셨나요?
아, 사실 <laughs> 그 서영우라는 역할은, 그 인물은 굉장히 어, 많은 걸 가졌지만 자유분방하게 하고 싶은 대로 살아온 여자예요. 그래서 집에서 아버지가 좀 이 혜원이를 통해서, 그 김혜연 선배님 역할 맡으신 오혜원을 통해서 어, 딸인 저를 좀 자제시키고 한속 단속시키고 하는 그런, 속에서 늘 사랑을 갈구하는데 평생 그 사랑을 찾지 못하는 그런 불쌍한 여자거든요. 그게 그러니까 패션으로는 제가 조금 어, 그게 음, 고상하게 나오거나 아니면 어, 이게 정제되게 나오거나 그렇게는 안 되겠다고 생각을 해서 오늘 제작 발표회도 그 서영우의 <laughs> 옷을 좀 그 저희 스타일리스트랑 좀 고민을 했는데 너무 좀 고민을 과하게 한 것 같아요. 네, 결국.
아닙니다. 지금 포토타임 영상을 미처 못 보신 분들은 뭐야 뭐야 무슨 얘기야 하실 것 같은데 잠시 실례가 안 된다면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그 멋진 자태를 한번 뽐내주실 수 있을까요?
네, 작품에 도움이 된다면 제가 감독님, 제가 일어나도 괜찮을까요?
아, 역시 후끈하십니다.
감독님? 일어나는 게 좋겠죠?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 정말 이, 이 패션을 어쩜 이렇게 훌륭하게, 그렇죠. 제가 아까 저는 이렇게 뒤에서 볼 수가 있어서 이 반전 뒤태를 여러분께서 못 보셨는데 정말 센스 있게 김혜훈 씨께서 싹 돌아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아, 심혜진 씨께도 질문을 좀 드릴게요. 이 지금 이렇게 오프숄더 옷도 입으셨고, 그리고 아까 등장하실 때 아주 호탕하게 이렇게 인사하면서 들어오셨는데, 뭐 그 촬영장에서는 어떤 분위기인지도 좀 설명을 부탁드리고요. 오늘 의상 컨셉에 대해서도 제가 안 여쭤볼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아, 들어오면서 등장할 때 제가 웃은 이유는 저 뒤편에 저희 스태프들이 너무 소리를 질러서 너무 민망해서 웃었어요, <laughs> 사실.
아, 민, 민폐라서 <laughs> 아닙니다. 저분들이 확실한 분위기 메이커를 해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 반갑기도 하고 고맙기도 하고 해서 어, 어, 즐거운, 즐거운 마음에 예, 제가 웃은 거고, 그 의상 컨셉은 사실 뭐 제가 뭐 이런 옷을 입었으면 좋겠다, 저런 옷을 입었으면 좋겠다라고 제 의견을 얘기는 하진 않고요. 거의 전적으로 스타일리스트 분한테 맡기기 때문에 그냥 그 각자가 분석해온 결과물을 가지고 그중에 초이스를 하는데, 오늘은 그 제가 보통 그 제작 발표회 때나 뭐 무슨 뭐 행사 때나 이렇게 보면 대부분 다 원피스 종류의 옷을 많이 입었더라고요. 그렇다고 그 옷을 벗어버리세요 <laughs> 이러고 점퍼수트를 입힌 거예요, 저한테. 아, 그리고 또 가장 그 한성숙 다우면서 또 좀 과감해 보이기도 하면서 캐릭터가 좀 돋보일 수 있는 의상이지 않을까 싶어서, 네, 그래서 아마 그런 컨셉으로 저한테 옷을 입혀주신 것 같아요. 네.
네, 제가 좀 덧붙이자면요. 우리 여자 분장실에 같이 이제 쓸 때가 있는데 행가에 뭐 성숙의 옷, 이렇게 영우의 옷, 혜원이의 옷이 걸려 있으면 그 신분을 보여주는 거예요.
아, 드러나는군요.
네, 그래서 가장 높은 계급에 계신 분은 막 화려하고 의상도 되게 많고 막 번쩍거리고 또 과감하고, 저는 좀 이렇게 약간 눈치 보는 색상 겸손하게 골라 입는 모습을 보면서 아, 정말 이렇게 신분이 <laughs> 보이는구나, 색깔로 또는 디자인으로. 예, 그래서 웃은 적이 있습니다.
네, 뭐 화려하고 화끈하고 겸손하고 이렇게 <laughs> 정리를 해도 될까요? 아, 심혜진 씨, 그럼 촬영장 분위기는 어떤가요? 그 얘기를 좀 듣고 싶네요.
아, 저희 촬영장 분위기는 뭐 지금 이렇게 보시다시피 그 굉장히 화기애애하고 그 연기자들과 스태프들과 또 감독님과의 그 관계가 대단히 그 서로 친밀도가 높기 때문에 현장에서의 분위기는 지금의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보다 훨씬 더 예, 화기애애하고 좋습니다. 물론 목소리는 제가 제일 큽니다만.
얼마나 더 좋다는 얘기인가요? 지금도 충분히 아주 너무 화기애애하고 정말.